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삼 대 지수 모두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국채금리가 급등을 하면서 계속해서 지수들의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좀 더 자세히 분석 부탁드립니다.
네, 시장에서는 심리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속도라든가 기간이라든가 이런 횟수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이제 실망하고 이제 그런 기대치를 갖다가 다시 낮추는 이런 방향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월러 총재가 이제 경고를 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계속해서 다른 총재들이나 아니 해외 쪽에서도 어, 지원을 해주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면서 미국 주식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좀 꺾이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씨엠이 페드워치 쪽에서는 삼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을 그동안 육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계속 유지를 하다가 지난밤에 오십삼 퍼센트로 이렇게 빠르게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일 정도로 심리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얘기하고 또 맞물리게 됐는데 지난밤에 중국 쪽에서 지금 보면은 지금 사 분기 지디피 추정치를 내놨는데 오 점 이 퍼센트 내놨습니다. 이게 이제 예상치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준인데 문제는 청년 실업률이 거의 십오 퍼센트 정도 가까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중국의 어떤 그 경제 성장률에 대한 우려가 더 커지고 있는 이런 상황. 세계의 어떤 경제에 있어서 소비국 역할을 해줘야 되는 시장이 위축되다 보니까 선진국들도 당연히 위축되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사 분기 이제 연율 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이다라고 나왔는데, 어, 예전에 전망했던 것보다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올려서 높게 잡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어, 지난밤에 이제 베이지북 발표가 있었어요. 베이지북 발표에 따르면은 십이월 달 일월 초 해가지고 경제에 있어서는 이제 활동이 거의 변화가 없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다만 노동시장이 냉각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건 이제 연준이 일을 잘 하고 있다라는 쪽으로 그렇게 해석이 됐고, 베이지북 발표 이후에 이제 시장 하락을 살짝 되돌리나 싶었는데 결국은 뭐 얼마 되돌리지 못하고, 어, 삼 대 지수 모두 하락하는 상황이었고, 어, 그리고 지난밤에 이제 기업별로는 봤을 때 삼성에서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갖다가 신제품을 이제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월 삼십일일부터 판매가 됐는데 특징적인 게 뭐냐면은 인공지능이란 단어를 굉장히 앞세웠고, 그리고 구글의 인공지능 서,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이제 안드로이드에다가 탑재를 해가지고 인공지능으로 사진이라든가 텍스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조절할 수 있다. 그, 어, 그, 그렇게 또, 어, 새롭게 또 디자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어, 평가를 하면서 인공지능 시장에 참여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새 신제품이 애플과 다르게 인공지능 쪽에서 좀, 어, 새로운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에 다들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내일은 대만 반도체가 이피에스 발표를 하는데 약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가지고 투자자들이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간밤 이슈들 헤드라인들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헤드라인입니다. 십이월 소매 판매가 예상치를 돌파를 했습니다. 이 때문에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고요. 지수들도 하락세를 나타냈어요. 자세히 분석 부탁드립니다.
네, 불과 한 삼, 사 주 전만 하더라도 경기 침체 얘기가 나오면은 이제 시장을 밀어 올렸는데 지금은 이제 소매 판매가 예상치를 돌파했으면은 이제 경기가 회복되는 쪽으로 긍정적인 뉴스가 나온 건데 시장 지수는 오히려 하락하고 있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낮아지면서 하락하는 이런 역전된 현상들이 좀 생겨나고 있습니다. 어, 나온 게 십이월 달에 영 점 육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 이게 예상치가 영 점 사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중에 의류라던가 이제 비점포 소매 이런 쪽에서 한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하는 모습 보였고, 건강용품이라든가 아니면은 주유소 쪽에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모건 스탠리 쪽에서 이제 평가를 한 거는 월러 총재의 발언을 뒷받침할 만한 경제 지표가 나왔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해서 기대치를 낮추는 모습이었고, 그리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반면에 이제 레드북 리테일 판매 지수도 같이 발표가 됐는데, 어, 전년, 지난주 대비했을 때 이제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레드북 리테일 판매 지수는 한 구천 개 대표 소매 업체들을 대상으로, 어, 그 조사를 하는 건데, 그래도, 어, 꾸준하게 그래도 어느 정도 소비는 유지하고 있다. 그렇게 평가가 되고 있어가지고 경기가 회복되는 방향으로 잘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뒷받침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업종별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은행의 초과 수수료 제한 조치를 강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은행주들이 좀 부진한 흐름을 보였던 건가요?
네, 지난밤에 전체적으로 업종들이 다 하락을 했는데 금리에 민감했던 부동산이나 유틸리티 쪽에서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금융 쪽을 보려는 거는 미국의 이제 정치적인 상황하고도 조금 맞물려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어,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좀 나서가지고, 어, 어떤 제도적인 것들을 좀 개선을 시켜가지고 이제 이미지를, 어, 표를 좀 끌어올리려는 그런 노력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정부에서 지금 나온 게 이제 대출 진실법이라든가 아니면 소비자 금융보호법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관행으로 굳어져 있던 게 뭐냐면은 은행 잔고가 부족할 때 초과 인출, 그, 초과 인출이 됐을 때 벌금이 한 삼십오 달러 정도 부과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의 컨설팅 법인에서, 어, 체크 나간 거 잘못 이렇게 하다 보면 초과 인출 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삼십오 달러 벌금이 부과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십사 달러 이하로 강제 조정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은행들이 이 초과 인출 벌금 수수료로 인해 가지고 한 구십억 달러 정도 벌고 있었는데 이게 한 오십오억 달러 정도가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측이 나와가지고 은행주들을 압박하는 상황이었고, 이런 전반적인 은행주들에 대한 압박이 뭐 오늘 이제 지난밤에 찰스 슈왑도 실적 발표를 했지만은 은행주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어 좀 시장에서 압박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 정치적으로도 지금 트럼프하고 이제 어떤 정치적인 어떤 이슈 속에서 바이든이 조금이라도 더 앞서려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헤드라인도 보겠습니다. 테슬라가 판매가 하락에 이피에스 전망치를 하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중국에 이어서 유럽에서도 가격 인하를 단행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유럽에서 가격을 인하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퓨처 펀드라는 이제 투자회사 쪽에서는 어, 주당 순이익 자체를 삼 달러 구십 센트에서 삼 달러 칠십오 센트로 낮추는 상황이 됐고, 어, 사실 이제 테슬라의 이피에스 추정치는 일 년 전에 비교해서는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또 추가로 또, 어, 하락시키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최근에 일론 머스크의 도덕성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문제 삼는 것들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뭐 유리하우스라든가 아니면은, 어, 과도한 그 보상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성과급 같은 게 이제 문제가 많이 돼서 사실 법원에서도 지금 다루고 있는 상황들인데, 거기에다가 투표권 없으면은 인공지능을 다른 데서 하겠다. 지금 인공지능에 대해서 모든 회사들이 도덕성을 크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데 일론 머스크의 도덕성이 문제가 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또 요구를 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또다시 이렇게 좀 시장을 교란시키는, 주가를 가지고 시장을 교란시키는 그런 상황이 생길 것이다라는 그런 예측에서 지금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되고 있고, 지금 테슬라의 주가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국민연금이 한 삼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오너가 한 십삼 퍼센트 가지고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과도하게 또 의결권을 달라는 것은 무리다라고 그렇게 평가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이슈도 보겠습니다. 트럼프의 승리 소식에 관련 테마주들의 주가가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정말 압도적인 차이로 승리를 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오십일 퍼센트 득표를 했습니다. 이 위하고 두 배 이상의 차이를 벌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관련 테마주들이 있습니다. 사실, 어, 바이든이든 과거의 대통령들을 봤을 때 이렇게까지 대놓고 이렇게 뭐 테마주를 형성하는 것은 사실 좀 드물었는데, 어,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더블유에이씨, 이게 스팩입니다. 지금 특수목적 회사로 지금 설립이 돼 있는데, 이제 십억 달러를 지난번에 몇 해 전에 이제 모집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오천만 달러를 조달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주가를 좀 끌어올렸고, 그 외에도 보면은 유튜브의 보수 버전, 구글에 대항할 수 있는, 트럼프가 이제 에스엔에스나 이쪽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수주의 버전으로 알려진 게 이제 럼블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십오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지난밤에 좀 되돌렸고요. 그리고 트럼프 이천이십 년도 이제 선거 캠페인 할 때 앱 구축할 때 도와준 회사가 톤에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하루에 삼백 퍼센트나 급등했다가 지난밤에 한 절반 정도 또 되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앞에서 바이든 대통령도 바-, 봤지만은 바이든과 트럼프 사이에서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좀 더 커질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지금까지 클로징벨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